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은 십오 절로 이십 절까지 무교절에 대해서, 무교절의 삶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고 이제 이십일 절로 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존귀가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구원받았음에 대한 감사와 삶에 대한 축제 절기, 여호와의 절기로 우리 일생의 날마다 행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것들로 풍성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이 말씀의 깊은 것들을 깨닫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들이 이 영상 앞에 있습니다. 저들을 축복하시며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무교절을 지키게 한 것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그들의 삶의 규례를 하나님이 확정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clears throat> 구원에 대한 확신만 있을 뿐 아니라 삶에 대한 확신이 있다. 유월절과 무교절이 연결되듯이 구원받은 자의 살, 구원받은 자의 삶이 구원과 연관이 있다. 거듭남과 삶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로마서에서도 늘 강조했지만 삶이 중요한 것은 거듭남, 생명에 있다. 죽은 자에겐 삶이 귀하지가 않겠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 이 무교절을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첫째는 첫날에 누룩을 제거하라. 죄를 경내에서 죄를 제거하는 거예요. 세 곳에서 제거하라 그랬죠. 경내에서, 그들의 중심에서, 이제 그들이 먹는 양식에서 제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다시 말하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겁니다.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단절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특권과 단절되지 않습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러한 단절의 삶, 고통의 삶이 있다는 거 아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성회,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 예배자의 삶입니다. 우리 중심에서 누룩을 제거하는 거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먹을 것 외에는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예배는 대상이 중요하고 예배는 우리의 중심이 중요하므로 거룩하게 시작이 예배였고 마지막 날이 예배였던 것처럼 우리의 하루의 삶, 일주일의 삶, 한 달의 삶, 일 년의 삶, 평생의 삶이 예배로 시작하고 예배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고 우리가 죽을 때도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십칠 절 여러분 보세요. 이 무교절을 지키게 했는데 여호와의 군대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대가를 지불하셨다. 감사의 삶이겠죠. 군인은 소속이 분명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부르심에 감사하는 삶이 있고 이 사명 감당하는 삶이 있어야겠습니다. 우리 누구에게 속했습니까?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다라는 겁니다. 그런가 여러분, 무교병을 먹으라고 그랬죠. 양식을 말하는 겁니다. 죽이는 독이 있는 양식이 있죠. 살리는 양식이 있습니다. 유교병, 죄가 들어오면 죽습니다. 이단들의 특징이 뭡니까? 달콤한 성경 공부입니다. 말씀을 달콤하게 풀어냅니다. 여기 왜 여기에 새로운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잘못된 것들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달콤한 걸 즐기는 것이 아니라 뭐요? 누룩 없는 무교병입니다. 무교병. 비록 내 입에는 달지 않지만 입에는 쓰지만 내게 양식이 되고 생명이 되는 주의 말씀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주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받을 복은 열매요. 그들이 복을 받은 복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요. 아멘. 의인의 회중에 드는 것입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먹으세요. 그 누룩을 제거하라고 그랬죠. 우리가 말씀을 내게 필요한 대로, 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나를 맞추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쇼, 쇼하는 곳이 아닙니다. 성경은 재미난 전설, 전설을 쓰고 있는 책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양식입니다. 경계해야 됩니다. 파수꾼을 세워야 됩니다. 도둑놈이 못 들어오듯이, 못 들어오도록 경비가 서듯이, 경비를 게을리하지 않듯이 우리는 다른 교훈, 이단, 이러한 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경계해야 됩니다. 타고인지 본부인지 전부 누구를 막론하고 우리가 잘못된 유교물을 먹지 않도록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미치는 은혜가 있다. 네 번째, 모든 곳에 우리 머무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이 확장되어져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거룩하게, 거룩한 예배도 거룩하게, 성도들의 삶도 거룩하게, 우리가 있는 모든 경례도 거룩하게, 누룩을 제거하는 무교절, 무교병, 이것이 단지 일주일 만에 행사가 아니라 우리의 일생이 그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중요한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누룩을 제거해야 될 곳이 있습니다. 첫째는 경례예요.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이 나라, 이 민족, 누룩, 죄와 또 이단과 다른 교훈들과 이 모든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고 신앙생활 하나님을 더 멀어지게 하는 모든 누룩들을 제거하는 그런 삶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첫날에 누룩을 제거하겠죠. 그래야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회 예배자로서 우리 중심의 누룩을 제거해야 됩니다. 아멘. 탐심을 품고 하나님에 나아가는 자들마다 무엇을 얻겠습니까? 그러므로 스스로 정결케 하고 우리 중심의 누룩을 제거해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먹는 양식이라고 그랬죠. 이 중요한 겁니다. 말씀을 듣기 좋은 사탕발림의 말씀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이것이 쓴 나물이라도 내 속에 들어가서 생명이 된다는 걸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무교절의 핵심은 거룩한 삶의 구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이제 삶 가운데 우리 삶의 유교병과 누룩을 다 제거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회, 우리 거하는 곳이 거룩하고 예배의 처소가 거룩하고 우리가 먹는 진리의 말씀이 거룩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거룩한 여호와의 군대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반드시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구약시대처럼 무교절, 무교병을 먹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어진 진리의 말씀대로 옳게 분별하고 우리의 영역과 우리의 삶과 우리가 가는 모든 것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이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무교절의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병든 자, 몸이 상한 자 하나님 축복하시고 치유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요청하고 기도하오니 이 영상을 통해서 회복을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저들의 영역이 거룩하게 구별되어 승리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하며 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 응답되었습니다. 아멘.